국민일보목회자포럼과 신길교회가 혼란의 시대 속에서 한국교회의 새로운 희망을 모색하는 한국교회 희망찾기 열린 토론광장을 개최합니다.
그러니까 무슨 여론조사에서 한 3% 정도는 됩니다.
신길교회 이기용 목사는 27일 기자간담회를 열고 작금은 교회가 세상의 문제를 논하기보다 스스로의 정체성과 사명을 회복해야 할 때라며 열린 토론광장이 한국교회가 다시 일어서고 하나님 뜻 안에서 방향을 재정립하는 출발점이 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.
이게 시민들과 이렇게 더 떨어졌다는 이런 정도. 저기 뒤에 사진 그 아까 목사가 있습니다.
특히 이 목사는 일방적인 강연이 아닌 패널 중심의 참여형 대화와 SNS를 활용한 현장 토론으로 준비하고 있다며 각 교단과 세대, 지역을 대표하는 목회자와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한국교회의 현실을 진단하고 회복과 연합의 길을 함께 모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
가급적에도 그렇죠. 딜리버리가 돼야 된다는 그 시도에는 거의 열린 토론 광장입니다. 답을 놓고 방향을 잡아가지 않겠다고 해서나 한국교회 내부적으로도 이제는 선교를 하는 한국교회가 아니라 선교를 받아야 되는 아주 중요한 생존에 어떻게 보면 기로에 서 있습니다. 한국교회라는 이 좋은 복음의 이미지가 딜리버리가 된다면, 그리고 또 이런 운동장 필드를 통해서 건강한 분들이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네트워크가 이루어진다면 이런 이제 필드는 계속 갈 수 있겠죠.
한국교회 희망찾기 열린 토론광장은 오는 11월 6일 오전 10시 서울 신길교회에서 열립니다. 유튜브 생중계로 댓글을 통해 자유롭게 의견을 개진할 수 있으며 온 오프라인 참가자들을 위한 태블릿 PC와 상품권 등 다양한 경품 추첨도 진행할 예정입니다.